들리시나요? 아, 네. 이 정도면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도비에서 사용자 경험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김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피곤하시죠? 벌써 세 시 반이 넘어가는데 스트레치 한번 쭉 하시고요. <laughs> 네, 아, 제가 이십 분 정도 사용자 경험 디자인, 유엑스 디자인과 웹 마켓, 웹 트렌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해 드릴 거예요. 어, 김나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음, 넘겨주세요. 뭐, 저는 디자이너입니다. 한국의 디자이너라는 명함 가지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저 머리 잘라주시는 분도 헤어 디자이너시고, 저희 집 고쳐주시는 분도 인테리어 디자이너, 디자이너들이 참 많아요. 저희 나름대로 공통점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메이커들이죠. 음. 예, 저희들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입니다. 음, 보통의 경우 디자이너 하면은 예쁘게 만들어주는 사람, 무언가를 꾸며주는 사람, 그런 인식이 좀 많으신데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왜 디자이너들이 예쁘게 만들려고 막 노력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희들은 저희가 만들어낸 제품이나 서비스가 어떤 식으로 사용자에게 전달되는지를 굉장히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쁘게 비춰지는 것도 저희가 고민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겠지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런 부분에 신경을 쓰게 되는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유엑스 디자인, 즉 사용자 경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사용자가 아, 이거 되게 사용하기 편하더라, 이거 되게 쉽더라, 그러면 저한테는 최고의 찬사예요. 근데 제가 어디 가서 저 사용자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그거 좀 들어보긴 했는데 그게 뭐예요? <laughs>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어, 사용자 경험 디자인을 내가 안다 싶으신 분 혹시 있으세요? 여기서? <laughs> 어느 정도 몇 분 이렇게 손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어, 이쪽에. <laughs> 네, 어, 사용자 경험 디자인은 아마 정의하시는 분마다 다 다른 얘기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 나름대로의 사용자 경험 디자인을 좀 정의해 보려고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뭔가를 만들 때 보면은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만드는 사람의 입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엔지니어는 이 코드가 어떻게 돌아갈지, 마케팅은 이걸 어떻게 팔지, 이런 얘기를 자꾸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하잖아요. 그러면 그 팀 안에서 누군가 한 명이 잠깐 잠깐 사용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사용자 입장을 대변해주는 사람이 꼭 필요해요. 그러다 보니 그러면서 만드는 사람과 사용자의 입장을 서로 균형을 맞춰주는 일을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 어, 저희 약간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다이어그램 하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건 댄 세퍼라는 분이 인터랙션 디자인이란 책에 넣으셨던 다이어그램에 제가 몇 가지를 더해봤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유엑스 디자인은 뭐 새로운 학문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까지 존재했던 다양한 디자인 학문들의 더 큰 디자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과거에 뭐 예를 들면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인터페이스 디자인, 뭐 interaction design, user interface design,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통합하는 interdisciplinary design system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일을 할 때도 음, 단 하나의 어떤 skill set을 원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춰서 조금 더 flexible하게 어떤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필요하고 저런 것도 필요하고 해서 좀 다양한 skill set과 커뮤니케이션 skill을 더욱 필요로 합니다. 제가 아도비에서 사용자 경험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제 customer들이, 제 user들이 다른 디자이너분들 또는 다른 developer들이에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제가 디자이너들을 위한 <laughs> 디자이너가 되어버렸습니다. 되게 멋진 타이틀이지 않아요? <laughs> 예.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래서 지난 한 육 년 정도 제가 이 회사에서 일을 했는데요. 처음 들어와서는 Creative Suite 쪽에서 해서 뭐 통합 패턴 같은 걸 일도 많이 했었고, 어, 씨에스 파이브, 식스 제가 플래시 어플리케이션 lead design 했고요. 어, Edge Animate라고 해서 씨, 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어플리, 어, 애니메이션 tool을 이번에 한, 새롭게 런칭을 했는데 처음 기획에서부터 지금 삼 점 영, 삼 점 영 버전까지 제가 쭉 맡아서 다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Creative Cloud라는 새로운 subscription model에 맞춰서 새로운 서비스 기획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뭐 제가 이제까지 걸어온 길을 살짝 말씀드리면 카이스트에서 산업 디자인 전공했고요. 음, 그 다음에 엘지전자에서 잠시 뭐 제품 디자인 조금 일을 하다가 카네기 멜론에서 석사하고 지금 아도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뭐 모든 회사가 다 좀 다르겠지만 저는 저희 회사가 좀 다른, 다른 여타 실리콘밸리 아이티 회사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어, 저희는 좀 user들이 굉장히 specific합니다. 저희는 누구를 위한 tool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디자이너를 위한 tool을 만드는 사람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또 디자이너의 수가 절대적으로 적어요. 유엑스 디자인 그 수가. 어, 그러다 보니까 어플리케이션 한 명당 <laughs> 디자이너 한 명꼴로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예, 제가 이제 플래시를 할 때도 저 혼자였고요. 어, Animate 만들 때도 저 혼자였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처음 기획에서부터 시작해서 wireframe, workflow, visual design, production, 뭐 prototyping, 씨에스에스까지 제가 거의 다 합니다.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회사에서 일하는지 몇 가지 샘플과 함께 프로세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시작은 conversation부터 시작합니다. 많은 얘기를 해요. 많은 토의를 하고 많은 화이트보드를 그리고 스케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느 정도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갈 거다라는 걸 정리를 하고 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어, workflow 작업을 하죠. 이제 엔지니어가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backend를 어느 정도 구축을 할 때 저는 frontend에서 user들은 어떤 식으로 flow가 짜질지를 이런 식으로 워- 어, wireframe과 workflow로 만들어냅니다. 이런 작업을 다 끝내서 자, 그래, 이게 이제 feature set이다. 그러면은 저는 그 다음에는 비주얼 디자인 작업을 합니다. 어, 전체적인 레이아웃을 잡아봐요. 전체적으로 이런 look and feel로 가면 좋겠다. Dark로 갈까, light로 갈까, flat으로 갈까, 조금 emboss를 줄까, 뭐 이런 식의 전체적인 look and feel을 이 작업에서 이제 잡고 남, 납니다. 근데 여러분도 상상하시겠지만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는 거는 그렇게 하나의 glamour shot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웹 디자인하고는 조금 다르죠. 그래서 굉장히 고도의 디테일을 요구를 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같은 경우는 어, 원래 이제 웹 그 웹 서비스였는데 이 웹 서비스를 하나의 패널로 포토샵에 embedding 해보는 그런 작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고도의 많은 디테일들을 요구하는 그런 markup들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비주얼 스펙을 합니다. 자, 디자인 final 다 lock했어. 자, approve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스펙을 이제 치기 시작하는 거죠. 뭐 패딩은 얼마, 컬러는 얼마, 폰트는 얼마, 이거 하나하나 다 해드립니다. 엔지니어들을 위해서요. <laughs> 근데 어, 솔직히 과거에는 이런 작업 되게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그냥 제가 간단하게 씨에스에스로 뭐 state 같은 거는 만들어 드리고 필요하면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프로토타입 해드리고 하는 식으로 해서 저도 조금씩 더 frontend developer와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죠. 어, 여러분도 대충 보시겠지만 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막 대단한 비주얼 디자인 skill을 필요로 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하나의 시스템을 다 이해하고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서 나갈지 user의 flow를 더 이해하는 그런 skill set을 더 많이 필요로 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말씀드렸으니까요. 이번에는 어, 오늘의 본론인 웹마켓과 웹디자인 트렌드에 대해서 잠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웹마켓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난 한 이, 삼 년 사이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씨에스에스 쓰리가 막 나오면서 웹이 light해지고 어, 더 rich해지고 더 가벼워졌, 어, 더 훨씬 편해졌어요. 빨라졌어요.
음, 과거에 플래시가 이렇게 도와주던 어떤 요소 부분들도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씨에스에스가 거의 다 이제는 알아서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잖아요. 근데 tool을 만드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저에게 있어서 되게 재밌는 또 다른 포인트는 디자이너들과 developer들의 사이가 좀 더 가까워졌다는 점을 제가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technical해졌어요. 근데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디자이너들이 technical해졌을까? 이게 디자인 컨퍼런스를 가도 엄청 막 테크놀로지 관련해서 얘기하고 막 블로그에도 엄청 테크놀로지 관련한 얘기가 많이 올라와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웹 트렌드가 바, 바뀌면서 막 웹 트렌드가 빨리빨리 바뀌고 새로운 게 막 생겨나는데 이걸 모르면, 그러니까 이런 트렌드들이 디자인에 직접적으로 관계가 되기 때문에 이걸 모르면 디자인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마켓에서 뒤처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디자이너들이 테크놀로지를 이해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와 또 다른 반대 방향에서 어, developer들도 아주 기획 초기 단계에서부터 같이 들어오셔서 음, 막 디자인 이런 아이디가, 아이디어가 있으면 아, 이건 안 된다. 이게 feasible한지, 이게 implementable한지 그런 얘기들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주세요. 그래서 훨씬 거리가 가까워져 가고 있는 거죠. 또 다른 큰 변화로서는 굉장히 많아진 device들을 얘기해보고 싶어요. 어, 뭐 제가 알기로는 작년인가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아마 모바일 컨텐츠 사용량이 데스크탑 컨텐츠 사용량을 아마 능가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모바일로 웹 컨텐츠를 사용하는 그 사용자들도 많아졌고 그 양도 굉장히 늘어났죠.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 년 사이에 여러분의 스마트폰, 타블렛 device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바꿨나요? 정말 대단히 많이 바뀌시지 않으셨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오 년이 더 기대가 됩니다. 뭐 아이워치라든지 뭐 데이비니, 데이비님이 가지고 계시는 구글 글래스라든지 어, 티비, 가전제품, 탁자 이런 거에 곳곳에 들어올 새로운 device들은 또 다른 사용자 경험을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런 device들의 변화와 함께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할 다른 또, 또 다른 서비스 모델은 cloud sync입니다. 기본적으로 내 파일, 내 파일은 컴퓨터에 있어요. 그리고 이 파일이 클라우드에 sync가 되어 있고 이 클라우드에 있는 싱크되어 있는 파일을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곳에서 언제든지 액세스할 수 있다는 이런 모델은 지금 현재 실리콘밸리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어, 변화기도 하죠. 개인적으로 저는 뭐 드랍박스라든지 구글 드라이브가 제 지금 workflow에 있어서 그 work environment에 있어서 변화를 준 거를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큰 변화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아도비도 최근에 이제 Creative Cloud라고 해서 subscription 모델, 이런 파일 싱크 이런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어, 그냥 단 예를 들자면 뭐 친구가 어, 나 뭐 파일이 필요해. 그러면 옛날 같은 컴퓨터를 열어서 이걸 이메일을 보내고 막 되게 복잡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유알엘만 딱 보내주면은 그거 받고, 뭐 클라이언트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 유알엘 보내주면 거기서 커멘트 달고 거기서 피드백 받고 거기서 콜라보레이션 하고, 단지 파일 싱크만이 아니라 그 파일 싱크 그 위에다가 새로운 서비스들을 자꾸 올려서 레이어를 깔아서 또 다른 서비스 모델이 계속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좀 굵직굵직한 큰 그 서비스, 그러니까 웹마켓에서 큰 변화들을 몇 가지 알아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조금 디테일하게, 자, 그러면은 이것들을 통해서 웹 디자인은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어, 재밌는 점은 웹 디자인이 바뀌, 이렇게 웹 디자인 트렌드들이 웹이 이제까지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과 거의 이렇게 약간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제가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비교해 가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엠 닷 유알엘 닷 컴입니다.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laughs> 지금 현재 거의 대부분의 서비스 또는 웹사이트, 큰 웹사이트들이 그 모바일 사용자를 위해서 모바일 닷 뉴욕타임스 닷 컴, 뭐 엠 닷 네이버 닷 컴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모바일 전용 그 웹 서비스, 웹 컨텐츠를 따로 만드시고 계시잖아요. 물론 사용자의 입장에선 정말 감사드리죠. 정말 감사하죠. 훨씬 좋으니까요. 근데 이거 개발자나 디자이너들한테는 정말 죽을 맛 아닌가요? 두 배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어, 좀 해결해 보고자 나온 웹 트렌드가 아마 responsive layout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음, media query라는 씨에스에스 기술을 이용해서 브라우저가 있으면 이 브라우저의 넓이를 인지를 해요. 그래서 아, 이 정도 넓이면 너는 데스크탑, 그러면은 이런 레이아웃. 이 정도 넓이면 너는 타블렛, 그러면 이런 레이아웃. 이 정도 넓이면 넌 모바일, 그래서 이런 레이아웃. 컨텐츠는 하나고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모든 것을 다 fulfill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아마 responsive layout 같은 경우는 마켓 트렌드라기보다는 이제는 마켓 스탠다드가 아닐까 하는 정도로 이미 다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모바일 퍼스트라는 새로운 디자인 테마을 만들어낸 장본인이, 장본인이기도 하죠. 두 번째로는, 아, 두 번째로는 너무 많은 클릭과 너무 많은 페이지와 너무 많은 디자인 요소들입니다. 어, sitemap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laughs> 뭐 아직도 쓰시는 분들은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웹사이트를 만들 때 이 안에 모든 컨텐츠를 다 쪼개서 페이지 안에다 다 따로따로 넣는 거예요. 근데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어, 내비게이션 바를 해서 뭔가를 하나 찾으려고 하면은 내비게이션 안에서 클릭을 해서 여기가 아니네, 또 한 번 클릭해서 저기가 아니네, 계속 이런 식으로 보물찾기 하듯이 막 정보를 찾아야 되잖아요. 굉장히 어렵고 불필요한 작업이었죠. 그래서 이제 새로 나온 어떤 디자인 트렌드가 content is king, 컨텐츠가 왕이다입니다. 예, 이 content is king은 두 가지 perspective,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나는 visual perspective예요. 어, 불필요한 비주얼 노이즈를 줄이고 컨텐츠에 어, 좀 더 포커스를 해보자, 더 이렇게 밀도를 높여보자 하는 게 비주얼적인 perspective라면 유엑스 perspective에서는요, 그런 예를 들자면은 어, 이건 애플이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긴 한데 하나의 페이지에 꼭 필요한, 정말 유저가 꼭 알아야 될 high level 컨텐츠들만 놓은 다음에 하나의 페이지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유저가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그러면 sub page로 넘어가도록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이제 새로운, 약간 새롭다기보다는 좀 요즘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 디자인 트렌드가 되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이제 플래시가 조금 이제 웹에서 사라지면서 많은 분들이 하는 말이 하시는 말씀이 웹이 좀 딱딱해졌다, 재미가 없어졌다 이런 얘기를 말씀 많이들 하세요. 왜냐면은 옛날같이 그런 fun factor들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 웹의 fun factor들을 어떻게 다시 불러올 수 있을까 하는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새로 들어온 게 이제 씨에스에스 애니메이션입니다. 애니메이션이 음, 저는 뭐 플래시도 했고 지금 As Animate도 했고 해서 하, 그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할 말이 참 많은데요. 애니메이션이 단지 날아다니고 번쩍번쩍거리고 그런 어떤 데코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어, 제가 조심스럽게 좀 구시대적인 발상이라고 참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어, 엄연히 유아이의 element입니다. 유아이 인터페이스의 요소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visual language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예를 한 하나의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여기서 무엇이 움직이고 무엇이 열리고 접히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 하는 거는 그 서로 그 컨텐츠의 relationship, 관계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아니고 간접적으로요. 예를 들자면 열리고 닫히면은 그 열, 그 안에 있는 컨텐츠는 이 밖에 있는 컨텐츠의 sub 컨텐츠라는 관계를 어, 얘기해 주는 거고요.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는, 있는 거는 이 박스가 두 개가 지금 현재 동등하게 동등한 위치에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는 거죠.
또 다른 재밌는 이제 또 트렌드는 parallax입니다. 뭐 parallax도 이미 뭐 다 아시는 분들 아실 테지만 어, 그 아까 Content is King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컨텐츠들을 하나의 페이지로 몰, 이렇게 모으면서 컨텐츠, 그러니까 페이지의 길이가 길어졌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디자인 트렌드도 스토리텔링, 조금 더 narrative하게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자가 스크롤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스크롤에 애니메이션을 더해서 좀 더 사용자가 재밌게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engaging이 더 잘 되도록 하는 그런 트렌드가 parallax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는 소니가 한 몇 달 전에 만든, 아, 이렇게 릴리즈했던 그 마케팅 페이지 중에 하나인데요. 그 자기네들의 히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섞어가지고 재밌는 parallax를, parallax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어요. 지금 어, 밑에 쓰고 있는 기술은 캔버스라는 그런 기술이고요. 네, 좀 제너럴한 audience를 위해서 제가 발표를 준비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한테는 에, 뭐 뻔히 다 아는 얘기를 뭐 또 저기서 나와서 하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떤 분한테는 아, 이거 너무 좀 테크니컬한 거 아닌가 이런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좀 이분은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프레젠테이션을 준비를 하면서 저 스스로, 저 스스로에게 좀 물어봤어요. 과연 무엇이 이런 웹 트렌드의 변화 그리고 웹의 변화를 가지고 오는 걸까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조금 더 나은 사용자의 경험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사용자가 좀 더 쉽게 쓸 수 있도록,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더 재밌게 쓸 수 있도록 전 세계적으로 곳곳에서 작은 노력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저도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도 이 노력에 다 같이 동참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마지 슬라, 아, 프레젠테이션을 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 하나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미래는 벌써 여기 와 있지만 단지 고르게 분배되어 있지 않다라는 그 윌리엄 깁슨께서 하셨던 말씀인데요. 어, 어쩌면은 여러분 그 미래는 굉장히 멀리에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지금 여러분 주변에서 보고 느끼시는 작은, 작은 것들, 뭐 웹 트렌드라든지 사용자들의 뭐 반응이라든지 피드백들 이런 것들이 모여서 그 델타가 어떤 방향을 가르치고 있는지 그게 아마 미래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어, 좋은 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고요. 김나영, 김나영이었습니다.